제11장. 르호보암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유다와 베냐민 족속을 모으니 택한 용사가 18만 명이라. 이스라엘과 싸워 나라를 회복하여 르호보암에게 돌리려 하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님의 사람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솔로몬의 아들 유다 왕 르호보암과 유다와 베냐민에 속한 모든 이스라엘 무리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너희 형제와 싸우지 말고 각기 집으로 돌아가라. 이 일이 내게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하셨다 하라.
하신지라. 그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돌아가고 여로보암을 치러 가던 길에서 되돌아왔더라. 르호보암이 예루살렘에 살면서 유다 땅에 방비하는 성읍들을 건축하였으니 곧 베들레헴과 에담과 드고아와 벳술과 소고와 아둘람과 가드와 마레사와 십과 아도라임과 라기스와 아세가와 소라와 아얄론과 헤브론이니 다 유다와 베냐민 땅에 있어 견고한 성읍들이라. 르호보암이 그 방비하는 성읍들을 더욱 견고하게 하고 지휘관들을 그 가운데에 두고 양식과 기름과 포도주를 저축하고 모든 성읍에 방패와 창을 두어 매우 강하게 하니라. 유다와 베냐민이 르호보암에게 속하였더라. 온 이스라엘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그들의 모든 지방에서부터 르호보암에게 돌아오되 레위 사람들이 자기들의 마을들과 산업을 떠나 유다와 예루살렘에 이르렀으니 이는 여로보암과 그의 아들들이 그들을 해임하여 여호와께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여로보암이 여러 산당과 숫염소 우상과 자기가 만든 송아지 우상을 위하여 친히 제사장들을 세움이라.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 마음을 굳게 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는 자들이 레위 사람들을 따라 예루살렘에 이르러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고자 한지라. 그러므로 3년 동안 유다 나라를 도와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강성하게 하였으니 이는 무리가 3년 동안을 다윗과 솔로몬의 길로 행하였음이더라. 르호보암이 다윗의 아들 여리못의 딸 마할랏을 아내로 삼았으니 마할랏은 이새의 아들 엘리압의 딸 아비하일의 소생이라. 그가 아들들 곧 여우스와 스마랴와 사함을 낳았으며 그 후에 압살롬의 딸 마아가에게 장가들었더니 그가 아비야와 앗대와 시사와 슬로밋을 낳았더라.
르호보암은 아내 18명과 첩 60명을 거느려 아들 28명과 딸 60명을 낳았으나 압살롬의 딸 마아가를 모든 처첩보다 더 사랑하여 르호보암은 마아가의 아들 아비야를 후계자로 세웠으니 이는 그의 형제들 가운데 지도자로 삼아 왕으로 세우고자 함이었더라. 르호보암이 지혜롭게 행하여 그의 모든 아들을 유다와 베냐민의 온 땅 모든 견고한 성읍에 흩어 살게 하고 양식을 후히 주고 아내를 많이 구하여 주었더라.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재용 전도사입니다. 벌써 11월 14일 토요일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한 주 동안 잘 지냈나 모르겠습니다. 요즘 들어 부쩍 날씨가 추워졌는데 각자의 자리에서 감기 걸리지 않도록 그리고 건강관리 유의하셔서 신앙생활하고 또 일상생활 하는데 아무런 제약이 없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역대하 11장 1절로 23절의 말씀을 통하여 르호보암의 회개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묵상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나라는 현재 전쟁을 멈추고 있는 휴전 국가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분단 국가로서 남과 북이 분단되어 있는 아픔을 가진 민족이며 나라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와 굉장히 유사한 역사를 살았던, 그리고 지금도 매우 비슷한 상황에 있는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입니다. 이스라엘은 이 성경의 배경에서 알 수 있듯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분단되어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우리나라의 상황과 매우 유사한 상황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역사를 좋아하는 친구들은 또 인원들은 성경의 이야기가 매우 흥미롭게 다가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다 갈라진 상황 가운데 남유다를 다스리는 왕은 르호보암이라는 왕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을 지지하는 유다와 베냐민 지파에서 18만 명의 군사를 모아 북쪽 10지파의 반란을 진압하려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예언자 스마야를 통하여 이 모든 게 하나님의 뜻이므로 동족 간의 싸움을 멈추라 라고 1절에서 4절의 말씀을 통하여 말씀하여 주십니다. 르호보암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리하여 공격을 멈추고 전쟁을 멈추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리고 죄로 인한 남북 분단에 대한 책임을 다하려 했습니다. 하나님은 남유다에 복을 내려주셨고 부강한 나라가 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그에 반해 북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여로보암의 선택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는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러 남유다의 예루살렘 성전으로 가는 것을 막아서기 시작했습니다. 성전 대신 산당을 짓고 언약궤가 없어 금송아지를 두었습니다. 그리고 일반 백성을 제사장으로 임명합니다. 말 그대로 우상숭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우상숭배로 변질된 거짓 예배를 거부하는 북이스라엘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그리고 수많은 백성들은 남유다로 망명하기 시작했습니다. 비록 이스라엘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분단되었지만 하나님을 예배하는 백성들은 예루살렘 안에서 이미 통일을 이루게 된 것을 5절에서 23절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살펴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르호보암은 자신의 선택에 책임을 지고 회개하였지만 여로보암은 우상을 숭배하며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지 않은 삶을 그리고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예배를 드리기 위하여 과연 어느 것까지 포기할 수 있는지라는 질문에 마주하게 됩니다. 우리는 어떠한 상황 가운데에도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이자 그리스도인입니다. 이 말은 쉽게 말해 우리에게 비록 불리함과 또 가난함과 궁핍함이 있더라도 하나님을 끝까지 예배해야 한다는 뜻이 함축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부요함 가운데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사람들이 아니라 가난함일지라도 가난함에 처할지라도 하나님을 예배하며 섬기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알고 있겠지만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은 많은 포기와 손해를 감수해야 하는 일입니다. 우리가 잘 되고 축복받기 위해서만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것이 아닙니다. 단순히 좋은 성적을 위해서, 단순히 좋은 성과를 위해서, 단순히 편안한 삶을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따르는 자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때론 우리에게 많은 것들이 포기해야 할지라도, 때론 우리가 많은 손해를 감수해야 할지라도, 때론 일이 잘 풀리지 않을 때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을 따르는 자로 이 땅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과연 우리는 예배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또 나에게 허락되어 준 것들을 과연 얼마나 포기할 수 있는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요 거두시는 이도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잠을 자는 것, 공부하는 것, 또 친구들과의 약속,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많은 것들, 또 게임, 이러한 것들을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하여 포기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사람, 그리고 참된 그리스도인, 그리고 정말 멋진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향해 하나님을 위해 아낌없이 포기할 줄 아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때론 부요함이 아닌 가난함을 허락하여 주신 이유는, 때론 성공이 아니라 실패를 맛보게 하시는 이유는 바로 이를 통하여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시는 사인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작은 가시가 손이나 발에 박혀본 적이 있습니다. 그때의 경험을 통하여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것은 가시를 빼기 위해 우리는 부단한 노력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가시를 빼기 위해 병원에 가기도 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이 가시를 빼달라고 요청하기도 합니다. 평소에는 아무렇지도 않게 생활했던 일상생활이 아주 작은 가시를 통하여 우리는 큰 불편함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때 생각합니다. 아, 평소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셨던 편안함이 바로 이러한 것들이구나. 내가 하나님께서 주셨던 많은 것들에 감사하지 못하고 생활하고 있었구나라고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삶을 살아가며 많은 가시들을 이제 앞으로 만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아니, 그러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가시가 박힐 때마다 아, 가시가 왜 박혔지? 하나님 나에게 가시는 도대체 왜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쓸데없는 것들을 왜 주시는 건가요? 라고 불평불만하고 하나님께 불만을 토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돌아가게 하시는 사인을, 그 음성을, 그 말씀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회개한다는 것, 주님께로 우리의 삶의 방향을 돌이킨다는 것입니다. 르호보암의 이야기처럼 하나님께로 우리의 삶의 방향을 돌리며 하나님께 집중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남은 11월 한 달도 주님과 동행하시며 하나님께로 여러분의 삶의 방향을 집중하며 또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많은 것들을 포기하며 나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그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많은 것들이 얼마나 귀하고 소중했던 것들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아무리 부요하더라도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그런 내가 아니라 아무리 가난할지라도 하나님만은 잃어버리지 않는 우리의 삶, 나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가운데에 하나님, 나의 삶의 방향이 세상으로 틀어져 있었다면 오늘 삶의 방향을 주님께로 다시 한번 회개하며 돌이킬 수 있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떠한 상황 가운데에도 주님을 따르게 하여 주시며 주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오며 주님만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